안녕하세요. 간편요리 채널 모먹찌 시작하겠습니다. 아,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오늘은 정말 맛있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참치 김치 볶음밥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자, 그럼 빨리 시작해 볼게요. 고고! 처음에 맛있게 익은 김치를 준비해 주시고요. 김치를 가위로 마구마구 잘라주세요. 김치는 본인 입맛에 따라서 양을 조절하시면 됩니다. 와, 이제 김치를 가위로 잘 자른 것 같아요. 그 다음 참치캔을 준비해 주시고요. 참치에 기름을 쏙 빼주세요. 자, 이제 재료 준비가 다 끝났고요. 조리를 시작해 볼게요. 팬에 기름을 조금 둘러주세요. 그 다음 준비한 김치를 팬에 넣어주세요. 이때 불세기는 중불입니다. 고춧가루 반 큰술도 넣어주세요. 설탕 한 큰술도 넣어주세요. 그 다음 김치가 적당히 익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음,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이제 김치가 다 볶아졌고요. 준비한 참치를 팬에 넣어주세요. 그 다음 간장 한 큰술 넣어주세요. 김치와 참치가 잘 섞이게 살짝 볶아주세요. 마지막으로 밥을 준비하시고요. 밥을 넣어주세요. 지금부터 밥과 김치와 참치를 맛있게 잘 볶아주시면 됩니다. 불세기는 강불입니다. 자, 맛있는 참치 김치볶음밥이 완성이 됐어요. 그럼 참기름을 조금 준비하시고요. 불을 끈 상태에서 참기름을 조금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참기름이 잘 섞이게 살짝 볶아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여러분? 만들기 정말 간단하죠? 아 참, 김치볶음밥에 계란 후라이가 빠질 순 없잖아요. 계란 후라이 이쁘게 하나 만들어 볼게요. 맛있는 참치 김치볶음밥 그릇에 담아볼게요. 아, 정말 정말 맛있겠다, 맛있겠다. 집에 깨소금이나 통깨가 있으시면 조금 뿌려주세요. 마지막으로 계란 후라이만 올려주시면 완성! 맛있게 만든 참치김치 볶음밥 한번 먹어볼게요. 와, 진짜 맛있어 보이네요. 계란 노른자를 톡 터트려서 먹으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아, 먹어볼게요. 와, 참치김치 볶음밥 정말 맛있는데요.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 드셔보세요. 간편요리 채널 모먹찌, 저는 먹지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바이바이.